오리솟대 유민정. 햇살이 산뜻한 죽전 요양원 의자에 앉아서 침대에 누워서 물끄러미 창문 쪽을 바라보는 늙어 지친 오리들. 이제 물갈퀴의 움직임도 끝이 났다. 울지도 못한 저 부리로 누구를 부르고 있을까? 바싹 마른 손으로 침대 모서리를 만지작거리며 무언가 할 말이 많은지 입을 오물거린다. 잡혔다가 멀어지는 기억들, 그늘 한 줌씩 촘촘히 챙기다가 문득 말머리를 돌려 방금 전 그 말을 되풀이하고 있다. 무엇을 잊어버리고 찾는 것일까? 퀭한 눈, 그 시선 끝에 아른거린 먼 산자락, 세상에서 제일 먼 곳을 휘돌고 있으리라. 목을 길게 뺀 오리솟대, 닫힌 문을 하염없이 바라본다.